아, 좋아, 좋아, 좋아. 아, 근데 잼몰 계룡 빼고 고수사 넣은 건 정말 신의 한 수인 것 같네요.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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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슈퍼, 슈퍼, 슈퍼 좋아요. 요거는 조금 빡셀 수 있겠네요. 음흠, 음흠, 음흠. 오케이. 스파크 빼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나쁘지 않게 핸드 드로우가 나왔습니다, 현재. 저 친구도 아마 기계해서 그냥 일반 홀수 캐스, 홀수 전사인 것 같거든요. 영능대전으로 한번 가봅시다. 영능대전. 그리고 저는 검은숨 요정까지 데리고 있고 고르곤졸라까지 있기 때문에 데미지가 아직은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 이야, 침묵! 어, 무모한 난동! 하방에 그냥. 음, 도발도 만능이 아니죠. 음, 깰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방금 제가 보여드렸듯이 말이죠. 해냈어. 인간 승리.
살아남지 못하리라.
인간 승리. 승리의 물 한 모금. 일반 홀수 전사일 겁니다. 아마도. 미러전이면 골 때리죠. 아주 재밌는 상황이 나오겠네요. 미러전이면. 뭐 이터늄 부릉이 정도 나오겠지. 상대적으로 제가 심리를 잘 알고 있는 덱이 나오는군요. <laughs> 그렇지. 이터널 부릉이 정도 나오겠지. 상관이 없죠. 난 이거다. 나는 이거다. 이것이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가봅시다. 가보아요. 가봅시다. 음흠. 고르곤졸라. 카드 이득을 보면서 가보도록 합시다. 저기에 있어봐야 뭐 이글거리는 전쟁도끼 정도 있을 거예요. 여기에 뭔가 카드가 빠지면 그건 또 그건 나름대로 좋고요. 음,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카드 이득을 볼 수 있겠네요. 최대 이득을 볼 수 있겠네. 얍. 얍. 고통. 그래, 그래. 좋아요. 공포뿔. 무조건 공포뿔. 슈퍼 좋은 공포뿔. 그래, 너는 방어도 쌓으려무나. 음, 아무 상관이 없어. 괜찮아. 그리고 너무 욕심 부리지 않게 이 친구는 안 때리겠습니다. 일단. 얍. 카드를 조절해야죠. 음, 핸드가 터질 위험을 대비해서 카드를 조절해주고요. 공포뿔, 오버스파크, 나도 공포뿔. 이러면 이제 카드 이득을 봐도 되겠네요. 좋습니다. 자동 충돌망치.
뭐 있냐? 어, 질리악스? 어잉? 어, 그래? 지금 타이밍에 질리악스라고? 신기한 친구군요. 좋아요. 아홉 개. 허잇. 허잇. 땡. Good. 좋습니다. 여덟 개, 아홉 개.
고통, 그래, 그래.
핸들을 가득 채워봅시다. 좋습니다. 요정까지. 요정까지. 오케이. 공포뿔. 아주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네요. 괜찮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갓경 로봇. 나도 공포뿔. 하지만 너는 도발을 내도 수비밖에 안 되지만 나는 이걸 하면 공격이 된단다. 왜냐고? 퀘스트가 수행이 되거든. 부담스러울걸? 어, 첫 번째 요거 나오고요. 설퍼러스가 살았다는 얘기죠. 아, 근데 요거 조금 때릴 수 있었는데 아깝네. 조금 아깝습니다. 난동, 난동, 난동. 아니야, 그냥 공포뿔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음, 공포뿔로 하고요. 네 개. 오케이. 구 턴에 딱 맞게 퀘스트가 끝나네요. 좋았어. Good, good, very good. Super good. 음흠. 제가 알고 있는 그 덱이랑 아주 똑같네요. 음흠. 뭐 내려고? 어, 어미 공포뿔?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나쁘지 않아. 좋습니다. 그러면 전 여기서, 아, 퀘스트. 잠깐만. 손 설마 잔상이 없어지려나?
음,
아, 지금 퀘스트 각인데? 너무너무 퀘스트 각인데? 이론상으로는 요거를 쓰면은 퀘스트가 먼저 완료되고 잔상이 없어지, 잔상이 들어올 거기 때문에 잔상이 없어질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손에 열 장이라서 왠지 넘쳤을 때 설프라스가 터질 것 같은 그런 존나 불길한 예감이 드네요. 음, 존나 불길한 예감이 드네.
선택해야 한다.
존나 불길한 예감이 드니까. 그래서 난동을 하나 돌리고, 공포뿔만 세워둔 상태에서 턴을 마감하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음, 굉장히 불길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플레이를 했습니다. 방어도는 다시 한번 싸우면 되니까 괜찮죠? 방밀 하나 빠지고요. Good.
비명조차 남기지 않으리라.
아쿠는 다른 걸로 바꿔주고요. 뭐가 바꿔도 상관이 없지. 데빌사우루스도 괜찮아. 그리고 퀘스트를 완료해 줍시다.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으리라.
두 개 하면 딱 맞지? 오케이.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으리라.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으리라.
됐습니다. 안전하게 퀘스트가 완료가 됐어요. 됐어 됐어. 여기까지는 완벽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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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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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리고는 방어도를 최대한 쌓을 수 있는 상태로 쌓은 다음에, 그런 다음에 변신을 해서 저쪽 명치에다가 압박을 가해주면 되겠네요. 음, 좋아 좋아. 그런 시나리오입니다. 현재는 말이죠. 때려주고. 그렇지. 괜찮아. 에이. 에이. 고르곤졸라는 요거를 데리고 가서 엄청난 콤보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거에서 가도록 하죠. 오, 그렇게 한다고 후회할 텐데. 후회할 텐데. 그렇죠. 부부 후회하죠. 저 친구 지금 땅을 치고 후회할 거예요. 방어도가 소중하니까 요거 전사의 팁이 명치 안 아프려고 방어도를 쌓고 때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간혹 가다 보면은 그러지 말고 명치는 내줘도 됩니다. 명치는 내줘도 돼요. 방어도가 본인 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방밀전사를 하시면은. 예전에 제가 굉장히 많이 했던 실수예요. 네. 드릴 수 있는 팁입니다. 네. 안 받아 적으셔도 돼요. 어차피 하다 보면 다 익숙해질 겁니다. 하하하하하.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팔. 다음 턴에 변신하면 되겠네요. 뭐, 뭐 낼라고 뭐.
티씨 일삼공 정신 분열기 작동!
디씨. 좋습니다. 폭탄. 아주 안전하게 필드도 전개가 됐고, 무기도 태우고, 방어도도 쌓고요. 이제 그 다음 턴에 십이 정도면은 아주 안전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방패 올리기 두 개가 있다는 가정하에서는 변신을 해도 될 거라는 계산이 서는군요. 음흠, 그렇게 해봐. 아, 근데 이거 망치를 조금 알뜰살뜰 쓰고 싶긴 한데 조금 아깝네요.
됐다. 됐다. 망치를 버리고 밀어줍시다. 바짝 밀어줍시다. 음, 어차피 저 친구가 잔뜩 하수인을 낼 건 억무하기 때문에 요 콤보를 써줍시다. 하고 살퍼라스 장착해서 두드려 까주고요. 너도 너도 두드려 까고 한 대 날려주고 빠 변신을 해줍시다. 아, 변신을 한다. 방패를, 아니, 방패를 올려서 카드를 뽑아줍시다. 아, 갑자기 말이 안 되노. 음, 능동적인 전사 대 수비적인 전사의 싸움입니다. 과연 누가 이기게 될지는 한번 보도록 하죠. 살퍼라스 상관없어. 괜찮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음흠, 계속 수비적으로 할 수밖에 없죠. 저 전사는. 카드는 서로 열네 장, 열두 장 괜찮게 남았습니다. 서로. 음흠, 어? 아, 이걸 정리를 안 했다고? 이건 후회할 텐데. 그러면은, 그러면은 콤보를 먹여줍시다. 빨리 피를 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쏘고 고르곤으로 복사를 해줍시다. 그렇죠. 방어도 상당히 많이 빠졌죠. 지금 저 친구 방어도가 이제 난동, 무모한 난동을 못 쓸 정도로 빠졌습니다. 지금 아마 쓴다면 지금 쓰겠죠? 좋아요. 괜찮습니다. 음, 기계 바쿠. 음, 그러면은 가볍게 까줍시다. 뭐 아무데나 꽂혀도 상관없어요. 어, 괜찮은데 꽂혔네요. 음, 세워주고요. 오케이. 영능 쓰레기 나왔죠? 자, 개 쓰레기 나왔죠? 지금부터 영능빨 덱입니다. 영능빨 게임. 다섯 개. 폭격 로보 다 나왔고, 만들어주지 않는 이상 계산상으로 다 나왔습니다. 돌진. 괜찮아요. 씨씨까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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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음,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요거를 세워주고요.
경계를 늦추지 않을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아무 때나 맞게 하나 쏴줍시다. 음, 괜찮아요. 아무 때나 맞아도 괜찮습니다. 주도권은 아직 제가 잡고 있어요. 계속. 그리고 마녀숲이 한 장 더 있다는 걸 봤죠?
적대적인 대상
아, 아, 아까 그거? 음, 그래. 괜찮아.
음, 뭐 자꾸 자가분열을 하는군요. 아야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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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야야. 방어도 축하해. 그러면은 저게 여차하면 질리악스가 하나 더 나올 수 있고 합체를 저격해야 되니까 요거는 가지고 있고요. 음, 영능도 이상한 거 나왔으니까 요거 한 개 보내줍시다. 한 턴 보내주고요.
남기지 않으리라.
음흠. 어차피 저 친구는 수비 말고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바쿠는 어차피 한 번은 나가야 되니까 요런 거 빠진다는 그걸로 천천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천천히 말이죠. 좋아요, 좋아요. 음, 그렇죠. 요거를 저격하면 되는 겁니다. 저격이 돼야 될 텐데. 그렇지. 기가 막혔죠. 그리고 쏴주고. 괜찮습니다. 도발을 만들어주고 최대한 광역기로 가자. 어, 좋은 거 나왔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렇죠. 부부를 안, 데리고 있길 잘했죠. 안 쓰고. 굉장히 좋습니다. 현재. 이. 음흠, 음흠. 자, 또 해보시게. 어떻게 할 건가?
청소 진행 중.
이터널 부릉이. 오. 방어도 레이저. 그거 나쁜 선택 같은데 굉장히. 왜냐면 난 이렇게 할 거거든. 엽. 음흠. 제압할 게 있나? 난동도 있으니까 요거는 버리고. 아! 아이, 코스트! 아이씨, 바보같이 했네요. 이런 어이없는 플레이를 하다니. 요거를 쏘고 요거를 맞추고 싶었거든요. 코스트를 계산 잘못했네요. 한 턴 날렸네.
이 밀림은 수많은 품고
아쉬워라. 앨리스. 지금 썼었어야 되는데 참 아깝네요 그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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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봇은 없고 방패를 올리고 공고로 그건 안 했고 괜찮아. 가자. 한 대라도 때린 게 어디야. 가자. 뒤끝발 대전이군요. 뒤끝발. 현재는 지금 제가 끝발을 넣을 수 있도록 제압기는 손에 다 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방밀이 한 장 날아간 건 매우 애석하긴 하지만은 필드 유지할 수 있는 것도 아직 두 개나 남았고 질리악스까지랑 해서 폭격 로봇을 여차하면 필드 유지를 한 번 더 할 수 있고요. 그렇습니다. 음, 의미 없는 짓을 하고 있네. 열장 선물. 그걸로 좋은 거 안 나올 텐데 내가 알기로는. 내가 알기로는 그거 좋은 거 안 낼 텐데.
저런. 이거는 좋은 거 나왔네요. 좋은 거 나왔네. 와씨, 난 생진 저런 거 안 나오던데, 운고로팩으로. 좋겠다. 빨리 하수인 내렴. 콱콱 로봇. 음, 조금 슬프지만 괜찮아. 아이고, 할 거 많네. 허이쿠야. 미친.
이 소리 정말 듣기 좋다니까.
주문. 내 덱에서 주문. 와, 그럼 뭐 아직 난투나 이런 게 한 개 더 있었나 보네요. 음, 그래. 그래. 일단은 시원하게 한 대 맞자.
유민님은 정말 아름답게
음흠. 옆. 여차하면 뭐 해봤자 뭐 로봇 난투 나오겠네요. 로봇 난투. 그 정도? 음. 보자. 뭐 나오나. 얼마나 좋은 거 가져갔나. 운고로팩. 어미 공포풀. 탈진은 내가 먼저 가고. 복사해서 넣나? 로봇? 로봇. 턴을 주나? 어떻게 하나 봅시다. 아주 흥미롭게 게임이 흘러가고 있네요. 좋아요. 레이자. 뭐 나왔노? 운고로팩. 어, 요걸로 결정해봅시다. 운고로팩. 뭐 좋은 거 나오나 나도? 좋은 거.
방금 영웅 카드.
좋은 거, 좋은 거. 음흠. 중매, 무작위 마법사 주문. 오, 이, 아이씨, 안되네. 예쁜 난투각이 나왔으니 제가 돌려보도록 하죠. 이쪽에서. 그리고 쏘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로봇 한 개. 잘 막아줬네. 축하해. 난 필드가 깨끗한 게 좋아. 내 쪽은 뭔가 남아있는 게 좋고 네 쪽은 깨끗한 게 좋아. 근데 양쪽 다 깨끗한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음흠, 좋습니다. 그리고 피니시기가, 피니시기는 아니네. 제압기가 하나 더 있다고 보면 되겠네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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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리악스.
초소형 로봇, 일, 이 정령, 삼, 삼 몰록. 공포뿔이 나온다면은 부패하고 저거를 하면 되겠지만은 지금은 일단 그러면 박미를 쓰고 요거를 돌리는 게 가장 좋기는 한데 최대한 이득을 봅시다. 그러면 최대한 오, 이, 칠, 팔.
선택해야 한다.
결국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좋아요. 음흠. 데미지를 조금이라도 주는 게 가장 효율적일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선택을 했고요. 음흠. 오메가 로봇으로 이득을 보시겠다. 돌진은 안 나오니까 상관은 없고요. 속공. 음흠. 속공.
카드가 거의 없어.
뭐가 나오나 보자. 와, 난동, 난투, 방밀 다 좋은 게 나왔네. 와, 난투로 한 장 더 씁시다. 지금 쓰면 되겠네요, 그냥. 아, 오, 이, 일, 오, 이, 일 하면 되겠네. 오케이. 코스트 높은 카드를 난투를 먼저 써주고요. 꽂고 불러내고 하면 되겠네요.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음. 야, 진짜 다 좋은 거 나왔다. 어떻게 주문이 전사 주문, 아, 전사 거만 나오는 건가? 랜덤 주문이 아니고?
제 역할은 무엇입니까?
배기가 다르네. 업그레이드용 로봇. 합체. 음.
카드가 없다.
기계지. 이게 적용이 되나? 지정만 안 되고 이거는 적용이 되지 않을까요? 아닌가? 안 되려나?
팔, 오, 팔, 오. 충분하겠네요. 아무 때나 맞아도 상관없네. 얍, 오, 기, 그렇게 명치 좋아. 그러면은 세우고 세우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일단 탈진은 제가 먼저 데미지가 들어왔습니다. 일 데미지라서 아직까지는 난동을 부릴 수 있어요. 다행이다. 좋았어. 좋습니다. 아, 부부 부부부부부. 오메가 또, 또 합체시키나? 그러면 골 때리는데. 당연히 합체시키겠지. 아, 아, 합체가 나와야 시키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합체가 나와야 시키지. 오케이. 요거는 확정일 거고. 자, 어떻게 하는가 일단 봅시다. 쫄깃하네요. 음흠, 하지만 주도권을 제가 잡고 있다는 거에서 압박은 저쪽이 더 압박이 될 겁니다. 쫄깃하네요. 빗나가라, 빗나가라, 빗나가라. 오케이, 빗나갔다. 개꿀.
이 소리 정말 듣기 좋다니까.
개꿀. 음, 그렇게 하시겠다. 십 데미지. 아씨, 데미지가 이가 부족하네. 와씨, 존나 아깝다. 이가 부족하네, 데미지가. 이, 삼, 이, 삼, 십. 딱 맞네요. 오케이. 달려봅시다. 달려봅시다. 더 밀리기 전에.
어리석은 필멸자들 같으니.
달려봅시다. 존나 아프죠? 하지만 저도 방어도가 다 까졌기, 까졌고 저 친구도 다 까졌기 때문에. 음흠.
불을 붙여.
오, 각경 로봇.
이처럼 완벽한 존재가 또 있을까?
고르곤졸라. 일단은 끝까지 해봅시다. 끝까지. 그러면은 삼몰록 세 마리.
요렇게가 되겠네요. 요렇게 요렇게 쏴봐라! 깝네. 깝깝샷 깝샷. 어떻게 해서든지 명치로 날아가기를 빌었는데 요번에야말로 이제 한 두세 턴 정도 남은 것 같네요. 데미지 삼밖에 안 남아서 조금 더 남은 것 같기도 하고. 음, 어떻게든 명치를 좀 맞춰라 친구야. 명치, 명치를 맞춰야 된다. 명치, 명명치, 명치, 명치를 조져야 돼.
그렇다면
운빨방겜. 돌려 돌려. 어, 돌림판. 넌 아마 러시아 룰렛 하는 느낌이겠지? 하하하하. 오, 너도 오버스파크 들고 다니네. 성공했네 심지어. 야, 좋아. 음, 이 친구는 아직 되게 제대로 바람직한 친구군요. 합체까지. 어허. 여러분 확률이 낮은데? 맞출 확률이 낮은데. 얍! 카! 가랏! 멀록! 나쁘지 않아. 너도 제압기 없지 이제. 너도 탈진이지. 데미지 내가 먼저 받았지만 넌 일 데미지라도 받는 순간 존나 아플걸. 각경 로봇. 그리고 로켓. 깨끗하네. 응?
내 밀림에서 나가!
깨끗하군요. 방어도 쌓고. 음. 러시안 룰렛이지 뭐. 오, 명치 먹었다. 이건, 이건 해야 된다. 부패를 해야 됩니다. 좋았어. 부패 걸렸지. 부패 걸렸지. 됐어. 데미지 입어보시게. 나도 버티기만 하면 되고, 이제 마지막 카드 하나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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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뭔데 이거? 이러면 해야 되는 건데. 십삼. 아, 다음 탈진됨 때문에 죽었네요. 아씨, 아깝다. 뭐 해서 공룡의 몸집이 나오는데? 야, 운고로 패기가. 하, 역시 운빨만 깨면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이렇게 아쉬울 수가. 역시 운빨만 깨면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시간 끄네요. 지저분한 새끼. 어이구, 인성이 저러면 안 되지. 씨바 새끼. 난 최소한 그런 짓은 안 한다. 어이구. 아, 재밌는 한 판이었습니다. 뭐 운빨만 게임으로 지는 거는 뭐 어떻게 할 수 없죠?